매출과 고객 현황, 영업활동 현황, 고객 지원 현황. 이 모든 것은 각 직급별 역할별로 당연히 파악하고 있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 모두를 체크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스마트 프로세스라면 다릅니다. 스마트 프로세스는 직무에 맞는 정보가 한눈에 보이는 대시보드와 함께 거래처, 연락처, 가망 리드, 영업활동 현황을 관리하는 영업기회, 수금관리, 계약서, 캠페인, 프로모션, 고객 지원 현황을 관리하는 지원 요청, 관련 지식 기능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외에 더 많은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홈탭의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해보세요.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탐색할 수 있고 필요한 항목만을 골라 자신만의 홈탭을 꾸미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먼저 스마트 프로세스가 알려주는 매출과 고객 현황을 살펴볼까요? 거래처 메뉴에서는 거래처 세부사항 정보와 함께 영업기회 및 활동사항, 수금 정보, 지원 요청 내용을 확인할 수 있어 각 거래처별 필요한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락처에서는 각종 연락 정보는 물론 연락처와 연결된 영업기회 및 가망 리드 목록까지 볼 수 있어 효율적인 연락처 관리가 가능합니다. 가망 리드에서는 잠재 고객의 관심과 니즈를 구체적으로 파악해 새로운 영업 기회로의 전환을 위하여 연락처 세부사항 및 활동 내역, 캠페인 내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회사의 영업활동 현황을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영업기회에서는 어떤 거래처를 대상으로 영업할 것인지 정의하고 영업 초기 단계에서부터 완료까지 진행 상태와 연락처 역할, 영업기회 제품, 견적, 계약 등 영업활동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금 관리를 통해 영업기회별 청구할 금액과 청구, 결제 상태, 입금 현황을 관리할 수 있어 철저한 자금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계약서에서는 판매 및 수주 이후 계약 정보를 활용해 재판매 기회와 시점을 관리하거나 계약 고객에 대한 사후 지원 및 서비스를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캠페인 프로모션을 통해 잠재 고객 발굴을 위한 마케팅 활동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 또는 예정, 종료된 캠페인 프로모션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으며 캠페인 프로모션에 참여한 고객 정보를 이용해 새로운 영업 기회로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끝으로 스마트 프로세스는 철저한 고객 관리를 위한 고객 지원 프로세스 및 관리 메뉴를 제공합니다.
지원 요청에서는 고객의 서비스 및 지원 요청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활동, 그리고 처리 결과를 관리하는데요. 해당 지원 요청과 관련되어 진행된 모든 활동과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 서비스와 지원 활동을 하면서 자주 발생하는 요청을 지원하기 위한 정보나 지식 또는 문제 해결 노하우를 등록하여 관리할 수 있는 관련 지식 메뉴를 통해 보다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어떻습니까? 귀사의 비즈니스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언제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세요? 사업부별, 제품별, 고객사별 매출 현황은 물론 고객 정보 분석까지 한눈에 확인하십시오. 이제 다양한 형태의 매출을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상별로 어떻게 영업이 진행되고 있는지 영업활동 현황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객 요청 접수, 담당자 배정, 요청 처리에서부터 그래프로 간단히 볼 수 있는 고객 지원 현황까지 귀사의 고객을 더 소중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기업이 스마트 프로세스를 통해 영업관리와 고객관리, 나아가 프로세스까지 개선하였으며 조직 내 협업 향상은 물론 매출 증가, 수익률 증대, 고객 만족도 향상을 경험하였습니다. 이제 귀사도 스마트 프로세스를 통해 이 놀라운 변화의 주인공이 되십시오.